안녕하세요. 맛볼라고티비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입니다. 이색적인 과자라고 해야 되나 여러분들? 예전에 나왔었던 그런 과자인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한 그런 맛으로 어, 새로운 맛으로 또 찾아온 해태에서 나오는 후렌치파이가 여러분들 초코 스프레드 새롭게 또 이렇게 출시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페스츄리 어, 백 퍼센트 어, 브랜드로 국내 판매 일 위. 대부분 후렌치파이가 여러분들 요 안에 초콜릿이 아니라 대부분 과일잼이나 이런 것들, 뭐 사과잼, 뭐 딸기잼 이런 걸로 위에 있어서 요 페스츄리 같은 그 바삭한 그 과자하고 아주 바삭하면서 달콤하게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많은 후렌치파이 또, 어, 매니아들을 또 이렇게 보유하고 있는 그런 후렌치파이야 여러분들. 근데 제가 좀 늦게 맛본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어, 이제야 이제 눈에 띄어가지고 한번 맛보려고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어, 출시된 지 꽤 됐어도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laughs> 저한테는 뭐, 어? 새로운 후렌치파이니까. 자, 아무튼 더 늦기 전에 한번 맛보는, 어, 육십사 겹의, 어, 파이 위에 달콤한 초코크림이 이렇게 듬뿍 들어있는 열다섯 개 들어있는 초콜릿 가공품, 코코아 분말 이 퍼센트, 백칠십구 그램에 구백삼십오 칼로리, 육십사 겹 달콤한 초코크림 후렌치파이다. 어, 밀가루, 설탕, 마가린 뭐 이런 거 가공 유지 뭐 이런 것들로 해가지고, 어, 원재료로 맛을 낸 뭐 그런, 어, 후렌치파이다. 어, 나트륨 이백구십 밀리그램에 십오 퍼센트, 오십칠 그램에 탄수화물이 오십칠 그램에 십팔 퍼센트, 콜레스테롤도 오 밀리그램에 이 퍼센트 들어있네. 아, 팔 그램에 십오 퍼센트. 다른 건 뭐 이 지방도 뭐 이렇게 많이 들어있으면은 좀 그런데 콜레스테롤이 좀 들어있다 그러니까 괜히 요즘에는 콜레스테롤 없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뭐든지 음식들이. 야, 굉장히 푸짐하게 이렇게 보이네 여러분들. 후렌치파이가. 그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어, 스프레드 쫙 과일잼 대신 페스트리 과자에 어떻게 또 잘 적용시켜서 만든 그런 제품인지 한번, 어, 맛을 보도록 할게요. 옛날에는 원래 이거 두 개씩 들어있었는데 하나씩만 들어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음, 보이시죠? 와, 초콜릿이 쫙 뿌려져 있고 여기에 겉에 설탕가루 같은, 어, 그런 것들이 요 과자 바삭한 페스츄리 과자에 이렇게 아주 바싹 구운 그 과자에 이렇게 뿌려져 있어. 솔솔솔솔솔솔 아주, 음, 설탕가루들이. 자, 그래서 요 안에 초콜릿이 쫙 코코아 분말로 해가지고 한 번씩 쫙 뿌려진 그런 느낌으로 이제 새롭고 이색적인 또 그 초콜릿, 어, 맛을, 어, 후렌치파이에, 어, 적용시킨 한번 초코 스프레드. 요게 육십사 겹 파이 위래. 육십사 겹인지 이걸 뭐 우리가 확인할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육십사 겹이라고 느끼고 그냥 맛을 봐야지 뭐. 제 채널은 맛보고 티비잖아요 여러분. 맛만 봐드리는 거야. 대신 여러분들이 이제 구매하실 때 아, 이런 맛이구나 대충 짐작하고 예상하고 즐길 수 있게, 어? 과자도 사서 후회하는 그런 과자를 선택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어, 맛만 봐드리는 팁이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잘, 어, 한번 보시고, 어, 맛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일단 뭐 후렌치파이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다 맛보신 그런, 어, 바삭한 페스츄리 과자, 육십사 겹의 파이 위에 초콜릿이 살포시 뿌려진 이 맛 한번 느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느껴볼게. 음. 음, 그 옛날에 약간 좀 퍽퍽하고 바삭한 그런 과자 맛보다는, 어, 좀 더 부드러운 그 바삭함? 어, 그런 게 이렇게 느껴지고, 요 초콜릿이 확실히 그냥 초콜릿 맛이야, 여러분들. 초콜릿 맛인데 과일잼으로 된 후렌치파이하고는 조금 더 이색적이면서, 어, 그런 달달한 맛이 훨씬 더 듬뿍 느낄 수 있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진 그런 느낌이라서. 그리고 이제 옛날에 이 후렌치파이 같은 거 이거 먹을 때 막 밑에 막 이 부스러기들이 어마어마하게 막 이렇게 떨어지고 그랬는데, 의외로 이거 많이 이렇게 부스러지거나 이러지도 않는데 조금 더 이런 것들을 보강해 가지고 상품 개선을 해서 출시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훨씬 좋네. 이 여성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과자라서 이거 먹고 나면 되게 개걸스럽게 먹을 수밖에 없어. 막 주변이 전부 다 과자가루, 어, 이런 거 이제 차에서 먹으면 아주 그냥 청소하느라고 아주, 어, 작살나지, 여러분들. 일단 식감적으로도 굉장히, 어, 부드럽고 바삭한 그런 페스트리에 조금 더 고급진 그런 맛을 더한, 어, 그런 느낌의 과자로, 어, 위에다가 과일잼 대신 초콜릿이 이렇게 느껴지는. 그런데 이제 코코아 분말이, 어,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어, 어필할 수 있을 만큼 그 초코크림이 가득 느낄 수 있는 그런 맛을 그대로 담은. 그러니까 후렌치파이도 조금 뭐 시대적, 어, 흐름을 좀 반영해 가지고 좀 변화를 시도한 그런 느낌의 맛이라서, 어, 한 번쯤 이렇게 맛볼 만한, 이색적으로 색다르게 한번 후렌치파이를 좀 즐겨보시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어, 한 번쯤 맛볼 만한 그런 제품이 되지 않을까. 이 해태에서 나온 후렌치파이 초코 스프레드, 어, 아주 뭐 생각보다 괜찮고요. 뭐 아메리카노나 뭐 이런 음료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설탕 넣지 말고 요거랑 같이 이렇게 맛보시면 굉장히 뭐 디저트 간식으로나 그냥 일반, 어, 우리가 달콤한 그런 초콜릿과 과자가 생각날 때 맛보시면 좋을 만한 그런 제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요 해태 후렌치파이 초코 스프레드 한번, 어, 리뷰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기회 되시면 국내 판매 일 위 브랜드 후렌치파이 해태에서 나온 초코 스프레드로 변신한, 어, 이 맛, 초코크림이 가득하고 육십사 겹의 고급진 파이에 달콤한 초코크림이 가득한 한번 후렌치파이 초코 스프레드 직접 맛보시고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어, 오늘 리뷰하도록 할게요. 요거는, 아, 지금까지 맛볼라고티비의 푸드안테나를 펼쳐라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과일잼 넣은 거하고는 또 색다른 맛이네. 맛있네. 일단 부스러기 안 나와서 좋다.